안녕하세요 어른이들, 젤리베리 다이어리의 열매입니다. 혹시 너무 예뻐서 보지도 않은 애니메이션 굿즈를 사본 경험 있으실까요? 마법소녀 콜렉터분들 중에 선수집 후 덕질을 하시는 분도 꽤 계실 것 같은데요. 저도 몇 가지가 있답니다. 오늘은 그중 하나인 메리벨 완구를 가져왔어요. 비디오판에서는 꽃의 요정 메리벨, MBC에선 꽃의 천사 메리벨로 방영이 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태어나기도 전, 그러니까 30년쯤은 된 애니메이션이라 이 완구가 저보다 나이가 더 많으실 거예요. 오늘 보여드릴 고전 완구는 꽃의 천사 메리벨 오르골입니다. 이 오르골로 인해 메리벨 완구 수집을 시작했을 정도로 정말 예쁘고 귀한 아이라고 생각해요. 시세는 현재 풀 박스 기준 상태에 따라 60에서 90까지 올라와 있어요. 동글동글한 그림체처럼 완구들도 너무 귀엽게 생겨서 메리벨 완구 수집을 시작하셨다면 빠져나오지 못하실 것 같아요. 그럼 함께 메리벨 오르골의 매력에 빠져봅시다. 상자부터 너무 귀여워요. 패키지 앞면에는 오르골의 사진이 붙어 있어서 개봉하기도 전에 스포가 되어버렸어요. 귀여운 메리벨도 그려져 있어요. 옆면에도 오르골 사진이 있고 반대쪽에는 오르골의 꽃잎이 펼쳐진 모습이 있어요. 오르골을 작동시켰을 때 이렇게 예쁘게 꽃잎이 펴집니다. 위쪽도 같은 그림이에요. 세월의 흔적인 테이프 자국이 보입니다. 뒤쪽에는 작동 설명과 함께 나온 완구들이 쓰여 있어요. 자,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쌓여 있고요. 이렇게 안에 오르골이 들어있습니다. 구성품은 매우 간단하게 오르골이랑 오르골 작동에 필요한 반지가 들어있어요. 이쪽은 원래 비어있는 자리 같아요. 파스텔톤 색감부터 너무 예쁘죠? 디자인이 하나도 촌스럽지가 않아요. 이게 30년 된 완구라니 믿기시나요, 여러분? 이 오르골에 반한 계기는 그냥 이렇게 두기만 해도 너무너무 예쁘지만 이 오르골을 작동시키면 꽃잎이 폈다 졌다 반복하거든요. 바로 작동해 보겠습니다. 메리벨 오르골은 건전지 없이 작동이 가능해요. 이렇게 뒤에 태엽을 감아주고 반지를 중앙에 넣으면 오르골이 작동됩니다.
정말 이렇게 오르골형 완구를 작동시켜 볼 때마다 오르골 수집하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이게 애니메이션에서 듣는 노래와는 다르게 마음이 평안해진다고 해야 하나? 약간 불멍하듯이 멍 때리고 감상을 하게 돼요. 한 번 더 다 함께 오르골망 해봅시다. 메리벨 완구들은 이렇게 꽃을 모티브로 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다른 메리벨 완구들도 예뻐서 얼른 보여드리고 싶네요. 그럼 다음에는 어떤 추억으로 나타날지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